예, 난과거북입니다. 오늘은 보성 아니 벌교 쪽에 왔습니다. 벌교 쪽에. 예, 벌교 쪽에 왔는데 지금 이 너머로 한번 저 아래에서 넘어왔는데요. 좋은 개체를 못 만났고 요거 보니까 입변이 하나 있네요. 입엽성 입변이 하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둥글고 아주 <laughs> 이쁩니다. 자, 보겠습니다. 당겨서 보겠습니다. 조금. 예. 아이, 거가 입엽성 변이 하나, 이쁜 놈이 하나 있네요. 자, 둥글고, 이렇게 둥글고, 아, 이렇게 둥글습니다. 보세요. 어? 이렇게 둥글고, 똥을 보겠습니다. 아, 거기서 이렇게 또 이쁜, 이 떡잎이 이렇게 이쁩니다. 아유, 참말로. <laughs> 키가, 예, 키도 딱, 이 송이파리도 이렇게 둥글고 이렇게, 응? 자, 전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엽성으로 딱 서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렇게. 응? 입엽성으로 이렇게 딱 서 있습니다. 이렇게. 응? 예, 너무 이렇게, 예, 보겠습니다. 예, 입엽성으로 이렇게, 예, 떡잎이랑 다 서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키는 뭐 한 15cm 밖에 안 되는데요. 예? 아, 이 떡잎이 이렇게 이쁘네. 아이고, 송이파리도 이렇게 이쁘고. 아, 이렇게 둥근 변이 이렇게 이쁜 놈 그거 하나 있네요. 예, 요거 잠깐, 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예, 요거 좀 생강근 쪽에 이렇게 있는데요. 어? 한 반이 하나 나올 것도 같은데, 요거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래도 막 난초가, 아이고, 막 내려오니까 엄청 쫄았네요. 많이 있네요. 한번 보도록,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예, 별난초가 아니고, 이것도 뭐 별난초는 아니고, 여기 난초가 하나 더 볼까요? 아이고, 막 되게 쫄았는데 움직이도 못하겠습니다. 움직이도 못하겠어요. 정말 힘드네. 이거 진하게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진하게 둥글둥글하게 다 이쁘게 나오네요. 예. 이 개체도 하나. 예, 이거는 뭐예요, 이것도? 생강근이 막 나오고 있는데, 몰라? 생강근이 막 나오고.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잡아보겠습니다.
무의종은 안 같은데요. 무의종은 안 같고 생강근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 하나 난초를 보겠습니다. 응? 다 뜯어먹어갖고 막 보라니까 시식을 해가지고 이 난초는 뭐 잘 보이지 않는데 신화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신화가 어디가 있냐. 응? 아이고, 아이고, 막 나무 때문에 찌끄무도 무의종은 아닌 것 같으네요. 무의종 아니. 아, 생강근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무의종은 안 같습니다. 예, 그럼 요거 돌다가 또 괜찮은 개체 있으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laughs> 참나, 이거. 아, 이 입변을 캐고요. 입변이 지금 둥글둥글 참 이쁩니다. 이게 입변을 캐고, 어? 어? 뜻이 이렇게 둥글둥글 입변을 캐고, 옆을 보니까, 야, 정말 이거 보겠습니다. 어? 아, 멋진 복륜이 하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아이, 멋진 복륜이, 황복륜이 거가 하나 있네. <laughs> 참나, 이거. 아이, 생강근 같은데요. 이게 멋진 복륜이 하나, 삼복륜이 거가 있습니다. 어? 야, 이제 오늘 이상하네, 정말로 이거. 어? <laughs> 땡겨보게 뭔지 복륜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황복륜이. 예? 이쪽도 이파리 다 잘 먹고 있고. 어? <laughs> 여기 좀 한번 보여야 되겠네. 좀 늦게 가더란데도, 아유, 보게 되겠습니다. 아이, 멋진 복륜이 거가 있네요, 황복륜이. 여기 지금 생강근이요, 이렇게 있는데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 좋은 개체도 나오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옆에 좀 돌았는데, <laughs> 깜짝 놀랐는데 난초가 있네요. 아, 여기 돌았는데, 뭐, 이리, 아, 뭔 이것이 또 이렇게 막 유령 같은데, 녹은 있는데 좀 탔네, 유령. 똥잎은 안 타고 있는데요. 똥잎은 안 타고 있는데, 이 녹이 찼는데, 아, 이걸 못 보고 또 아까 그냥 지나갔네. 이것은 이따가 생각을 해봐서, 아직 시방 속잎판은 안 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예, 이따 생각해봐서 <laughs> 생각을 하도록 하고요. 예, 요거 좀 잠깐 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난초가 좀 많이 있는데, 예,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다 뜯어먹어갖고 고양이가 없고. 아, 오늘 여기를 왔더니 정말로, 아, 처음으로 왔는데요. 아, 아주 자리가 생각도 많고 볼만한 자리네요. 아, 신화철에 한번 꼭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또 난생활 365 동생이 또 전화 오고 그래갖고 <laughs> 전화 받는다고 시방 한참 시방 시간을 허비했는데 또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여기 한번 잠깐 촬영을 좀 한번. 아, 난초가 참 진짜 재밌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 유령이 안 같은데 아까 그것은 유령이 안 같 풀어서 아마, 어? 좀 끝이 그렇게 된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 애매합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도 서성이 강한 난초가 있는데 이것은 놔두고 응?
예, 이쪽으로 지방, 여기 아래는 생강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위에 쪽으로 지방 보고 넘어가야 가야 되겠지, 혼자. 여기 가다가 또 영상 다음 또 하겠습니다. 아, 이것은 채란해서 한번 저 집에서 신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잎판은 안 타고 있는데 아마 겨울에 추워서 조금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아, 녹이 차 있습니다. 이렇게 녹이 차 있는데, 예, <laughs> 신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도 생강은 있는데 가만히 있어봐. 아니, 난초가 그냥, 어? 요것도 많이 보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세밀하게 안 보셨는가. 좀 빠진 난초들이 있는데, 이 난초는 신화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넘어가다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예, 내려왔습니다. 아, 내려왔고요. 오늘 한 4시간 탐나는 것 같은데요. 아, 이쪽에 아래쪽에 보니까 생강이 좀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황복륜하고 입변이 아주 좋은 입변하고 입엽성의 변하고 산반 하나하고 또 입엽성의 변 하나 두 개째하고 또 무엇인가 서반인지 선지 그거 하나 하고 이렇게 다섯 개째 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그래도 <laughs> 재미가 있네요. 몇 개째 골고루 이렇게 하니까. 예, 오늘 편백나무 숲을 이렇게 갈아주려고 오늘 또 이렇게 편백나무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요. 대반 옆에. 아, 좋습니다. 오늘 와서 힐링하니까. 예, 오늘 영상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고요. 예, 오늘 또 이렇게 하루 좀 장이 좀 안 좋아, 뭐 더위를 먹어가지고 좀 오늘 하루 더 쉬었습니다. 내일부터 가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예, 산행을 당분간 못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음 주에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영상 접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래도 이렇게 다섯 개째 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올 때마다 뭐 이렇게 종자 뭐 이렇게 다섯 개째 하면 괜찮죠. 근데 어디 요새 무인종 보기가 쉽습니까? 어디 이렇게. 예, 하여튼 간에 고맙고요. 예, 하여튼 이걸 오늘 이렇게 만족하고 힐링하고 해고 갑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